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여러분, 여성분들이라면 한 달에 한 번씩 월경이 찾아오는데 양이 많으신 분들은 뒷샘 때문에 아침에 처참한 침대 현장을 보게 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저도 늘 겪는 일은 아니지만 종종 겪는 일인데 한번 뒷샘 현상이 나오면 빨래하기도 진짜 어렵고 안 그래도 호르몬의 변화 때문에 예민해 죽겠는데 짜증이 많이 날 수밖에 없더라고요. 여성분들의 그날 뒷샘 방지를 탄탄하게 지켜줄 수 있는 생리 팬티인 웨이비의 밀착형 위생 팬티 제품을 준비를 했습니다. 골착 팬티라고도 하는데 이 제품 같이 살펴볼게요. 짠! 이 제품입니다. 일단 이 제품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와디즈 펀딩에서 무려 칠백삼십이 퍼센트나 달성을 하면서 펀딩을 성공한 골착 팬티 제품이고요. 지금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랑 카카오톡 스토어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일단 요거는 밴디가 들어가 있는 생리대 제품이고요. 그리고 제가 선택한 제품은 바로 요 골착 팬티 제품입니다. 일단 저는 바지를 오십오 사이즈 정도로 입어서 팬티 사이즈를 구십을 선택을 했는데 M 사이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타이트하게 입는 게 좋다고 돼 있어가지고 사이즈는 팔십오 스몰, 구십 엠, 구십오 라지, 백 엑스라지 중에서 일단 제가 원래 입는 구십 사이즈하고 조금 타이트하게 맞을 것 같은 팔십오 사이즈 두 개를 선택을 했습니다. 일단 이거 열어서 보시면 이렇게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M 사이즈고요. 요게 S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저는 요거 까만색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팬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컬러는 요 블랙 컬러하고 이렇게 그레이 컬러가 있고요. 저는 일단 생리 팬티를 몇 번 찾아본 적이 있었는데 제가 워낙에 운동을 많이 하는 편이어서 그 운동할 때 생리대 바스락거리는 느낌을 안 좋아하는데 보통 생리 팬티들 제품들이 방수포라는 음. 재질을 사용을 해서 엄청 부스럭부스럭거리는 재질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조금 찾아보다가 생리 팬티를 포기를 하곤 했어요. 근데 웨이비 밀착형 위생 팬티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방수포가 아니라 면스판으로 되어 있어서 일단 신축성도 좋고요.
착용감도 좋아 보이고 한눈에 봐도 재질도 굉장히 부드럽고 편해 보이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재질을 편하게 만들어줬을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날개 부착용 포켓이라고 해서 여기 안에 두 겹으로 포켓을 만들어줘서 생리대 날개를 여기다 넣어서 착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날개 부분 때문에 살 쪽이 불편하셨던 분들도 이 부착형 포켓으로 해결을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제일 핵심적인 부분은 이 뒤쪽에 바로 뒷샘을 막아줄 수 있는 인체 공학적인 수축 설계로 되어 있는 이 특허받은 디자인으로 만든 골착 팬티이기 때문에 뒷샘이 없이 사용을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덧붙이자면 여기에는 포름알데히드나 알러지성 염료, 아릴아민, 유해물질 등이 없기 때문에 혹시라도 유해물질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생리통이 생길까봐 염려를 하지 않으셔도 되는 제품입니다. 일단 요거 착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일반 생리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날개형으로 착용을 하셨을 때 여기 날개 포켓 부위에다가 날개를 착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같이 온 생리대를 보시면 요거는 생리대 뒤에 밴드가 들어가 있어요. 요 밴드가 만들 때 마스크의 그 코 부분에서 착안을 한 밴드이기 때문에 뒷샘이 일어날 수 있는 엉덩이 부분을 밴드를 구부려서 샘이 없이 막을 수 있도록 만든 생리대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걸 뜯어서 보시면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밴드가 들어가 있어서 요거 착용하실 때 밴드를 구부려서 엉덩이에 맞게 이렇게 구부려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저도 딱 지금 월경 주기이기 때문에 요거 잘 때 착용하고 잘 건데 요거 지금 씻고 잘 때 착용하고 숙면을 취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요 특허를 받은 안심밴드 밴디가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엉덩이 쉐입에 완전히 골착을 해줄 수가 있어서 일단 샘 걱정 없이 잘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보통 새는 거는 뒤에 엉덩이 부분에 골착이 안 돼서 밑으로 흐를까봐 오버나이트를 차는데 이렇게 엉덩이에 잘 밀착이 되면 그렇게 큰 사이즈의 생리대는 필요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럼 저도 이거 잘 때 한번 차고 자보도록 할게요.
일단 부착은 이렇게 열어주신 다음에.
일반 생리대처럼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얘를 떼서 여기 안에 포켓 부분 있잖아요. 여기 사이에다가 날개를 이렇게 접어서 넣어주시면 바깥에서는 날개가 보이지 않게 착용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지금 이렇게 골착형 디자인이 되어 있지만 여기 안쪽으로 밴드를 구부릴 수 있기 때문에 얘도 엉덩이 모양에 맞춰서 이렇게 구부려 주시면 더욱더 골착이 잘 되는 형태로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저는 일단 자기 전에는 요 골착형 팬티하고 골착형 생리대 같이 착용을 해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났는데 네, 일단 여러분 아침에 일어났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준비하면서 할게요. 일단 골착이 잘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뒷샘이 확실히 없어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뭐라 그러지? 그 뒤 축축한 그런 찝찝한 느낌이 없이 일어나는 게 일단 좋았고, 제가 오늘 딱 이틀째였단 말이에요. 근데 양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하나도 안 샜어요. 이게 그리고 웨이비 그 생리대가 일반 생리대에 비해서 밀착력이 좋잖아요. 그 밴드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약간 이중으로 잡아주는 느낌이어서 엉덩이 모양에 맞게 하면은 셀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밀착이 잘 돼서 오버나이트는 엉덩이 거의 뒤까지 다 가리잖아요. 한 중형, 대형, 중대형, 그냥 일반 중대형으로 사용해도 무난하게 뒷샘을 잘 막아줄 수 있는 그 정도의 사이즈예요. 일단 오늘은 낮이어서 일반 생리대를 사용을 해볼 건데, 한 번은 일반 생리대를 그냥 사용해보고 그 다음에 생리대 말고 요 밴디 제품이 있더라고요. 밴디는 이렇게 일반 생리대에 부착하는 밴드인데 이것도 똑같이 그 뒤에 밴드 엉덩이 쪽에 붙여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거여서 이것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저는 잘 때는 웨이비 팬티랑 생리대 둘 다 착용을 해봤고, 낮에는 평상시에는 널널한 바지랑 함께 웨이비 팬티와 일반 생리대를 착용도 해보고, 그리고 운동할 때는 일반 생리대 밴드를 착용해서 사용을 해봤습니다. 이 팬티가 생리할 때만 입을 수 있는 팬티가 아니라 평소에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재질이어가지고 엄청 부드럽고 좋았고요. 일단 골착이 잘 되다 보니까 확실히 그날 신경 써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스트레스도 덜하고 예민함도 덜해지더라고요. 그리고 만약에 저처럼 운동할 때 레깅스를 입어야 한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는 웨이비의 생리대 제품을 착용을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라인 걱정도 없이 입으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잘 때 가만히 못 주무시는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양이 많지 않으시더라도 뒷샘이 일어나실 수가 있는데, 잘 때 혹시라도 새지 않을까 하는 걱정할 필요도 없이 그날 숙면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진짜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이게 웨이비 팬티만으로도 일반 생리대를 착용했을 때 불편했던 Y존도 커버를 해줄 수가 있지만, 웨이비 생리대까지 착용을 하시면 뒤가 셀 걱정까지 할 필요도 없이 더 쾌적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으니까 요 웨이비 팬티랑 웨이비 생리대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요 웨이비에 대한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여러분도 한 달에 한 번 스트레스 받는 그날 조금이라도 덜 스트레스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